국민 재난 수준으로 불릴 만큼 심각했던 미세먼지. 최근 몇 년 사이 개선세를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잠재 위험 요인입니다. 특히 출퇴근길 도로변, 교통 밀집 지역의 초미세먼지와 극초미세먼지는 지속적인 경계가 필요한 상황. 미세먼지 피엠 이 점 오는 폐포와 혈관까지 침투해 심혈관계 질환을 유발할 수 있고 피엠 일 점 영의 경우 뇌까지 직접 침투할 정도로 뇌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에 ETRI 스핀오프 기업 공감센서는 초미세먼지 측정기를 개발했습니다. 기존에는 한 시간 단위로 알 수 있는 미세먼지 농도를 이제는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순간적으로 변하는 대기오염 상황에도 즉시 대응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는 어, 베타선법이라고 해서 필터에다가 먼지를 포집해서 하는 방식으로 실시간 측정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시간 평균 데이터가 나와요. 근데 사실 도로에서는 차가 휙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초단위 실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 기술을 개발을 했고요.
기존 베타선 감쇠법 측정기는 공기를 한 시간 동안 모아 분석하기 때문에 실시간 변화 측정이 어렵고 저농도 환경에서는 오차가 발생했습니다. 연구진은 광산란법 기반 정밀 제어 기술에 에이아이가 스스로 온도를 조절하는 직접 가열식 초소형 제습 장치를 결합해 습도에 따른 측정 오류를 근본적으로 해결했습니다. 해당 기술은 미국 공인 센서 성능평가 검증에서도 최고 수준의 정확도를 인정받았습니다. 또 남극 쇄빙선 아라온호 실증을 통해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동과 높은 내구성을 입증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성과를 통해 대부분 수입에 의존했던 기존 정밀 측정기를 대체하고 대기질 측정 기술 수출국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기존의 수입산 장비들은 사실 굉장히 큰 어, 장비이기 때문에 컨테이너 박스가 필요했습니다. 저희는 가로등에 쉽게 설치가 가능, 가능하도록 초소형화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언제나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으로 어, 실시간 정보를 확인하고 어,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현재 초미세먼지 측정기는 서울 고려대학교와 대전 유성구 버스정류장, 도로변 국가측정소 등에 설치돼 있습니다. ETRI 관계자는 앞으로 스마트시티와 교통시설 등 생활권 중심으로 시스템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